박수홍의 출연료 등을 횡령한 혐의로 친형 박진홍 씨가 구속된 가운데 박 씨의 아내인 형수 이모 씨가 박수홍 명의의 개인 통장에서 매일 팔백만 원씩 인출한 사실이 알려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서부지법 김유미 영장 전담 판사는 십삼 일 박 씨에 대한 구속 전 피의자 영장실질심사를 진행한 뒤 증거인멸 및 도망의 우려가 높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는데요. 개그맨 박수홍의 형 박진홍 씨는 삼남 중 장남으로 얼굴은 박수홍과 판박이나 키는 훨씬 작습니다. 아내와 사이에 대학교 이 학년인 아들과 고등학교 삼 학년인 딸을 두고 있는데요. 박진홍 씨가 회계와 세무를 틈틈이 공부했고 박수홍도 전적으로 신뢰했기에 박수홍의 자산에 대해 전권을 일임받았고 박수홍도 지인들에게 자신의 수익에 관해서는 형에게 물어보라고 했을 정도였죠. 박진홍은 이렇게 약 이백억 원을 벌어 아파트 세 채와 마곡지구 등의 상가 칠, 팔 채를 보유 중이며 월세 수익만 사천만 원 이상으로 전해졌는데요. 하지만 박진홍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구형 경차인 현대 마티즈를 몰고 부인 역시 종이 가방을 들고 다니는 등 검소한 생활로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반면 고등학생 딸은 아이폰, 샤넬 향수, 명품백을 보유하고 오성급 호텔인 인터컨티넨탈 서울 코엑스에서 호캉스를 가기도 했죠. 박진홍 씨 가족은 어머니 지인숙 여사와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살며 형수는 박수홍 어머니와 사이가 매우 돈독해 미운 우리 새끼 등 모든 방송 스케줄에 동행해 왔는데요. 최근 박진홍 씨는 박수홍과 절연하고 미국으로 떠나 캘리포니아주 엘에이 인근 패서디나에 살다가 현재는 어바인에 거주 중인 것으로 전해졌죠. 어바인은 오렌지 카운티 내에 위치한 부자 동네로 학군이 좋고 범죄율이 낮은 데다 한인 상가와 가까워 부유한 교포들이 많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박진홍 씨는 동생 박수홍이 천구백구십일 년 방송 데뷔했을 때부터 약 삼십 년간 박수홍의 출연료와 매니지먼트의 법인자금 등 대략 백십육억 원을 횡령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한 관계자 말에 따르면 형수 이모 씨는 박수홍의 개인 통장에도 손을 댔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데 박수홍의 통장에서 하루 팔백만 원씩 인출하였다는 증거가 소송 과정에서 드러났다고 합니다. 일일 거래일 동안 천만 원 이상의 현금을 입금하거나 출금하게 될 경우에는 현금 거래 정보를 자동 보고하도록 하는 고액 현금 거래 보고 제도를 피하려 한 것 아니냐는 의혹도 나오고 있죠. 코로나십구 창궐 이후 사회적 거리두기가 없었던 첫 명절인 이번 추석에 가족들이 유난히 많이 모였다는데요. 아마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하셨던 박수홍 모친은 마음이 많이 안 좋았을 것 같습니다. 박수홍과 친형의 횡령 공방에 대해 법원이 일단 박수홍 친형인 박진홍 씨를 구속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박수홍과 친형의 공방은 엠비씨 실화탐사대를 통해 다뤄지기도 했는데요. 박수홍은 처음에는 형님 측과 소통과 합의를 통해서 해결하려고 많이 시도했다. 그런데 약속한 때에 나타나지 않았고 연락조차 안 되는 상황이 계속되면서 고소를 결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박수홍은 가족을 용서할까요? 가족을 극적으로 용서해줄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예측이 되어지는데요. 박수홍의 아버지가 참고인 조사에서 박수홍을 아들로 인정하지 않는 수준으로 이야기했다고 하죠. 아버지는 박수홍 친형 입장에서 박수홍을 버린 것인데요. 이번 추석에도 박수홍은 가족과 연락 없이 지내면서 가족에서 배제되었습니다. 이젠 박수홍 가족이 아닌 박수홍 친형, 박진홍 가족으로 불려야 할 것 같은데요. 박수홍은 형에게 다 용서할 테니 공증을 통해 재산을 합치고 칠 대 삼으로 나누자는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박수홍이 칠형이 삼의 비율을 가지면 더 이상 문제 삼지 않겠다고 제안했지만 합의가 결렬됐죠. 칠 대 삼으로 나누면 최소 육십억 원 이상은 친형 부부가 가져갈 수 있는데요. 하지만 박수홍의 친형은 육십억을 거부하고 약 이백억을 지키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이번 사건에서 읽을 수 있는 것은 피보다 진한 것은 돈이라는 것입니다. 박수홍은 형과의 사안을 완전히 끝내기 전까지 부모님과 아예 연락하지 않겠다고 했다는데요. 박수홍이 이렇게 마음을 먹은 계기는 박수홍의 아버지가 참고인 조사를 받았는데 조사 과정에서 전부 다 박수홍 탓이다며 차마 입에 담기 힘든 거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는 수준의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야기의 내용은 사실상 아들이 아니라 남이어도 원수여도 이해하기 힘들 정도로 박수홍을 죽이고 일방적으로 큰 형을 지키려는 말이었다고 하죠. 박수홍의 법률 대리인은 친형이 삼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동생의 출연료를 횡령했다고 밝히고 있으며 횡령 금액은 백십육억 원인데요. 이조차도 소멸시효로 십 년치만 책정된 금액이라니 엄청난 금액이 아닐 수 없죠. 백화점에서 구입한 고가의 여성 의류, 조카들의 학원비까지 이해하기 어려운 결제 내역들이 모두 법인 비용으로 처리되었음이 확인됐다는 것은 박수홍을 앞세워 그들 가족이 호의호식해왔다는 의미입니다. 이에 대해 여러 차례 소명을 요청했으나 친형은 끝내 응답하지 않았다고 하니 자신이 한 잘못을 스스로도 알고는 있는 듯한데요. 더 끔찍한 사건은 친형 권유로 노후를 대비하는 저축성 상품인 줄 알고 가입한 보험이 대다수 사망보장 성격에 많이 치중돼 있다는 점입니다. 박수홍의 명의로 든 사망보험 여덟 개 가운데 일부 보험의 수혜자는 친형 가족이 지분을 백 퍼센트 가진 회사였다는 것은 분명하게 목적이 드러나 있죠. 보험 전문 변호사는 연예인임을 감안해도 일 회 보험료가 고액인 다수의 보험에 가입한 건 매우 이례적이며 박수홍 본인이 아닌 법인의 이름으로 계약된 마음대로 해지할 수 없는 점도 의무를 더하는 지점이라고 꼬집었는데요. 몸이 부서지게 일하고 죽으면 그 사망보험금까지 자신들이 착취할 생각이었다는 것이라는 점에서 섬뜩하기까지 하네요. 박수홍을 더욱 힘겹게 만드는 것은 가족들이 모두 형의 편에 서 있다는 겁니다. 박수홍이 돈은 다 벌어왔지만 부모는 첫째라는 이유로 형만 챙기고 있는 상황이죠. 박수홍의 돈을 착취해 가족들끼리 잘 먹고 잘 사는 구조에서 그들에게 희망은 박수홍이 아닌 형이라는 의미가 되니 그래서 더 끔찍한 사건입니다. 가족들의 반대에도 결혼을 하자 박수홍은 심각한 수준의 루머에 시달려야 했는데요. 이십삼 세 연하 아내에 대한 각종 루머가 퍼졌고 그런 소문을 낸 사람이 형수의 절친이라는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이들이 얼마나 저열하게 박수홍을 괴롭혀왔는지 알 수 있게 해주는 대목인데요. 우리 법에는 가족끼리 재산 범죄는 처벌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박수홍 사건은 어떻게 될까요? 형법 제삼백이십팔 조 친족 상도례는 친족 간 재산 다툼은 국가가 개입할 일이 아니라 가족 구성원이 해결할 문제라는 취지로 처벌을 면제하는 형법의 특례 조항이죠. 가족끼리 법정에 서지 말고 말로 해결하라는 취지이지만 이게 곧 살인을 부르기도 한다는 점에서 보완도 필요해 보입니다. 박수홍 사건은 이 예외 조항을 벗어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우선 박수홍의 형과 형수는 동거 중인 친족이 아닙니다. 여기에 이번 사건 피해자가 박수홍인 동시에 박수홍의 전 소속사이기 때문이기도 하죠. 이런 이유로 친족 상도례와 상관없이 횡령죄가 별도로 성립된다는 의미인데요. 박수홍의 방송 출연료와 계약금을 빼돌린 게 사실이라면 그의 형과 형수의 행동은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되는 형법상 횡령에 해당할 가능성이 큽니다. 횡령죄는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가 그 재물의 반환을 거부하면 성립하는데요. 여기에 횡령 금액이 워낙 커서 이게 모두 드러난다면 형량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겠죠. 마지막 순간까지 어머니가 충격받을 것을 걱정해 법정 다툼을 피하려 노력했던 박수홍이지만 그런 아들을 어머니는 버렸습니다. 형의 만행이 밝혀지면서 암묵적으로 동조한 박수홍의 어머니에게도 비난의 화살이 돌아갔는데 부모님 욕은 하지 말아달라는 그의 바람에도 불구하고 비판 여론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사건이 터진 후 그동안 그의 부모가 박수홍에게 했던 행동들이 재조명되면서 지인숙 여사의 과거 인터뷰가 재조명되었죠. 그녀는 자식의 결혼을 반대했지만 이를 후회하지 않는다고 전했는데요. 박수홍 어머니는 인터뷰에서는 며느리감에 대해 가족도 그렇고 내가 보기에도 아닌 것 같았다라는 말뿐 어떤 흠이 있었는지에 대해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질 않았습니다. 게다가 수홍이의 결혼 상대는 서로 마음이 맞아 같이 여행도 다니며 오순도순 살 수 있는 사람이면 된다라고 했는데 그의 다른 인터뷰나 과거 방송에서 나온 그의 연예인 지인들의 증언들을 보면 당시 사귀고 있던 여자는 누가 보기에도 괜찮은 여자라고 말하고 있으며 지인들의 이러한 발언들을 보면 한두 번만이 아닌 여러 차례 그의 지인들의 모임에 나오기도 했고 다수의 지인들이 인정할 정도로 괜찮은 사람이며 그와 상당히 마음이 맞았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박수홍은 헤어진 이후에도 꽤나 마음 아파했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즉 지인숙 씨는 말은 저렇게 하지만 아들을 하나의 인격체가 아니라 자신들에게 종속된 물건으로 취급하며 그 상대 역시 자식이 아니라 자신들 마음에 드는 사람으로 한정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뿐만 아니라 박수홍의 아버지는 박수홍이 형과 갈등을 빚자 망치를 들고 그의 집을 찾아갔다는 소식이 들려왔죠. 이는 친형과의 갈등을 두고 가족들이 친형의 입장에 섰다는 의미로 보이는데요. 가족들이 그에게 행한 행동들이 비상식적이라 입양아가 아닌가 하는 말들이 나오고 있고, 사실 연예인들의 개인사를 살펴보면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죠. 장윤정, 김혜숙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온 가족들이 집에 연예인 하나 있으면 사돈의 팔촌까지 돈 뜯어먹으려고 난리라는데 형이 저 난리인데도 부모들은 둘째 아들인 박수홍에게만 박하게 굴었으니 그가 얼마나 힘들게 살았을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물질적 손해만이 아니라 억울한 누명을 쓴 채 침묵 속에 고통을 견뎌내야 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진실을 밝히기 위해 얼마나 오랜 시간 고통을 견뎌야 했을지 상상도 못할 정도입니다. 박수홍도 이 정도니 일반인들은 이런 공격을 받으면 상상도 못할 상황에 빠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지만 박수홍 가족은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넌 상태입니다. 그의 부모까지 박수홍이 아닌 형의 편에 섰다는 점도 씁쓸합니다. 결혼해 행복한 삶을 시작한 박수홍이 보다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심판이 이어져야 할 겁니다. 아무리 친족이라고 해도 이 정도면 가족의 연을 끊고 결혼한 아내와 진짜 가족을 만드는 것이 최선일 겁니다. 장윤정 사례를 생각해보면 박수홍도 다시 환하게 웃으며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거원해행.